여러분은 신발과 양말 중에서 무엇을 먼저 신어요? 그렇죠. 양말을 먼저 신죠. 그런데 반대로 신발을 먼저 신고 양말을 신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순서가 엉망진창이 되겠죠. 이처럼 우리는 무엇이 바르게 행하는 일인지 알 때 훨씬 일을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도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7절입니다. 우리 같이 성경책을 펼쳐서 우리 말씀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다 찾으셨나요? 그럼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3장 17절 말씀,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요한복음 13장 17절 말씀, 아멘. 우리가 무엇을 알기를 원하시는 걸까요? 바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에서 그치면 될까요? 아니에요. 그 말씀을 따라서 행하면, 곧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세요. 우리 이번에 다시 한번 말씀을 읽을 때는요, 너희가 이것을 알고, 그래서 이것을 성경으로, 행하면을 순종하면으로 바꿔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3장 17절 말씀, 너희가 성경을 알고 순종하면 복이 있으리라. 요한복음 13장 17절 말씀, 아멘. 우리 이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설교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어떨 때 화가 나나요? 친구가 때릴 때, 혹은 나의 물건을 마음대로 사용했을 때, 그럴 때 여러분은 화가 나지요. 그러면은 화가 났을 때 어떻게 행동했나요? 똑같이 복수해주거나 아니면 막 짜증을 내거나 그렇게 행동하는 친구들이 아마도 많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화가 나면 무엇이 옳은 일인지 바르게 분별하지 못해요. 그러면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될 수도 있어요. 오늘의 이야기에서도 한 사람도 화가 나는 상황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과연 그 사람은 화를 내어서 하나님께 불순종할지 아니면 화를 잘 다스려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될지 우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약속의 땅 앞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들어가지 못하고 40년간을 광야에서 헤매게 되었지요. 왜 그랬는지 기억나나요? 맞아요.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지 않고 자신들의 생각과 방법을 따랐기 때문이에요. 12명의 정탐꾼 중에서 나쁜 소식을 전한 10명의 정탐꾼의 말을 들어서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누구는 들어갈 수 있었죠?
바로 하나님을 믿었던 여호수아와 갈렙이 다음 세대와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다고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꾼을 보내고 불순종했던 사건으로부터 39년이 흘렀어요. 자신의 생각과 방법대로 행하려고 했던 이전의 세대는 모두 죽고 다음 세대가 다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근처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가데스에는 여전히 예전처럼 물이 없었어요. 새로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부모님들과 똑같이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왜 우리를 마실 물도 없는 이곳으로 인도하였소? 우리가 저 광야에서 부모님과 함께 죽었더라면 훨씬 더 좋았을 것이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 39년 동안 광야를 헤매면서 하나님께서 매일 공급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해요? 아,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계시는구나 하고 하나님을 믿어야 할 거 아니에요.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못했어요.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을 만나는 특별한 장막인 회막 앞으로 가서 엎드렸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가서 백성들을 모으고 그들의 눈앞에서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고 말하여라. 그리하면 반석이 너희에게 물을 낼 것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죄를 짓는데도 여전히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시고 그들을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여러분 또한 죄를 지어도 여전히 사랑하세요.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일 때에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의 그 피 흘리심으로 우리는 우리를 매고 있던 죄로부터 자유롭게 해방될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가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우리의 죄는 용서받고 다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게 되어요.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너무나 사랑하셨어요. 그러나 모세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화가 났어요. 도대체 이 백성들의 고집을 언제까지 참아야 하지? 왜 저들은 이토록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지? 화가 난 모세는 백성들을 불러 모은 후에 그들에게 소리쳤어요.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그리고 모세는 지팡이로 반석을 세게 두 번 쿵, 쿵 하고 쳤어요.
어? 그런데 하나님이 반석을 치라고 하셨나요? 뭐라고 하셨죠? 그래요. 반석에게 명령하라고 하셨어요. 반석에게 명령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야 했던 모세는 자신 안에 끓어오르는 분노 때문에 마치 자신이 물을 나오게 한 것처럼 행동하고 말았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대제사장이었던, 지금으로 따지면 목사님, 전도사님과 같은 영적 지도자였던 아론도 모세를 말리지 않고 옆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았어요. 모세와 아론 두 사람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순종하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알고 있다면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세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바로 화내고 싶은 마음이에요. 물론 정말로 여러분이 화를 내지 않고는 지나갈 수 없는 상황을 만날 수 있어요. 전도사님, 하지만 저 친구가 먼저 화나게 했단 말이에요. 선생님이 또는 부모님이 나를 억울하게 혼냈단 말이에요. 저 너무 화가 나요. 물론 화가 날 수 있어요. 하지만 화가 난 마음을 나쁜 말로, 나쁜 행동으로 표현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과 뜻이 아닌 여러분의 방법으로 해결하려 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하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데 노력해야 해요. 하지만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순종하지 못했어요. 모세가 반석을 세게 두 번 치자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왔어요. 백성들은 기뻐하면서 물을 마시고 가축들에게 물을 먹였어요. 그 모습을 본 모세는 더욱 화가 났어요. 모세는 백성들이 와, 역시 하나님이셔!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어! 하고 찬양하도록 도와주지 않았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내지 못하리라. 모세와 아론은 그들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가 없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호르산으로 인도하셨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너 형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으로 올라가거라. 그리고 그곳에서 아론이 입고 있는 대제사장의 옷을 엘르아살에게 입혀라. 아론은 그곳에서 죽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에 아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게 되었어요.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죄인지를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죄인지 깨달은 적이 있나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알고 있다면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세요. 우리가 해야 할 것을 머리로만 알아서는 안 돼요. 여러분은 순종해야만 해요. 오늘의 말씀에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요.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3장 17절 말씀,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요한복음 13장 17절 말씀. 아멘. 네, 우리가 알고 거기다가 행하기까지 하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할 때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가 있게 되어요. 누군가가 여러분을 화나게 하거나 감정을 상하게 해서 화를 내고 싶은 유혹에 빠질 때 여러분이 느끼는 것을 조용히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우리가 늘 하는 것처럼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이렇게 바른 자세로 기도할 필요는 없어요. 그저 그 서 있는 자리에서 마음이 잠잠해질 때까지 하나님, 제가 이 감정을 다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말씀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배하신다는 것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현재 여러분을 화나게 하는 그 문제도 하나님께서는 모두 해결하실 수 있으세요. 그런 다음 화난 감정이 가라앉을 때까지 잠시 그 상황을 피하세요. 여러분, 화를 내는 것은 좋은 해결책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화를 내는 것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를 짓지 않길 바래요. 불순종은 하나님께 아주 심각한 죄예요. 모세와 아론, 엘르아살은 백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함께 호르산으로 올라갔어요. 그곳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아론의 옷을 엘르아살에게 입혔어요. 이제 엘르아살은 하나님께 불순종한 아버지 아론을 대신하여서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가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엘르아살이 아론의 옷을 입고 산을 내려오는 것을 보고 아, 아론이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죽게 되었구나 하고 알게 되었어요. 그들은 아론의 죽음을 30일 동안 슬퍼하였어요. 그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를 짓지 않았더라면 이런 슬픔은 그들에게 찾아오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알고 있다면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세요. 여러분이 순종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복을 주세요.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여전히 화가 나서 스스로 제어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여러분은 기도할 수 있겠나요? 여러분을 화나게 하는 모든 상황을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기억할 수 있겠나요? 그리고 감정이 가라앉을 때까지 그 상황을 피할 수 있겠나요? 그러면 이 시간 우리 같이 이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들은 이 말씀을 기억하며 나의 감정과 생각을 앞세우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순종하며 나의 감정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